안녕하세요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킷블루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번에도 해봤나? 저번에 해봤, 해봤나 기억이 잘 안 나지만 안 해본 것 같기도 하고 해본 것 같기도 하고. 자, 그래서 어쨌든 해본 것 같긴 해본 것 같아요. 제가 그래서 돈을 좀 모아서 제가 펫을 사고 코카를, 코코인지 커피인지 갈색이어서 커피인지 코피, 코코인지는 모르, 커피 아닌데. 응. 이제 게임 시작될 예정인가? 아니네, 하고 있네. 이거 뭐하는 게임이냐 이거는 또. 제가 돈을 모아서 이 딱돌이 샀어요, 딱돌이. 이게 새로 나온 캐릭, 새로 나온 펫이에요. 저요, 돈은 게임에서 이기면 돈을 십 원씩 주는데 저 삼십 원 했고요. 돈을 있잖아 하나 생겼는데 파티클 샀어요, 파티클. 근데 파티클이 의미가 안 나오더라고 잘. 그래요, 보이시죠? 안 보이세요? 하나씩 나와요, 파티클이 무슨. 괜히 샀어요. 이거 사기입니다, 사기. 그래도 좋네 뭐. 없는 것보단. 가자. 돈이 엄청나게 비싸더라고요 다. 이거 백 원을 모아서, 아니 백 원을 모아서 이 딱돌이 샀습니다. 저희 새 친구, 새 친구, 딱돌이, 딱돌이. 여기 야외 수영장이 있다고, 야외 수영장. 그래서 약간 지지직거릴 수 있습니다. 그건 저도 잘 모르겠지만 약간 조금씩 지지직거릴 때는 좀, 아, 무서워, 무서워. 딱돌아 가자. 딱돌이 파 사무쳤어. 응, 응, 응. 점프했어, 점프했어. 어. 아, 피한 거야, 피한 거야. 됐다. 아, 얘 피하는 거네. 여기서 이거, 이거 치, 치운데요? 등산. 아, 여기가 끝이네. 아씨. 이렇게 그냥 밑에 있으면 되겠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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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렉 걸렸어. 딱돌이 그냥 그 세상을 꺼버리네. 이게 졌습니다, 저. 우와, 이렇게 불꽃 끄면 엄청나게 비싸요. 아니, 과금을 한 번. 이게 엄청나게 많이 모아야 돼서 힘든 게임이죠. 힘든, 힘듭니다. 이렇게 커, 커피, 커피 한 잔 먹어주고요. 코코아라고 할게, 그냥 저는. 코코아가 친숙한 것 같아서 딱 돌아가자. 얘, 얘 이름이 딱돌이냐면, 왜 딱돌이냐면, 딱돌이지, 딱돌아. 등이 거북이 등이 어떡합니까? 어떻습니까? 딱딱하죠? 그래서 이름이 지은 걸 딱돌이입니다. 정말 아시겠죠? 아, 이거 미사일, 미사일 나는 거 한 번 우승한 적 있죠? 오, 오, 오. 어, 살았어. 와우. 이렇게 깐뚜롤이 나오죠? 깐뚜롤. 돈 줘봐, 돈 줘봐.
어떤 거는 사람이 한 명이 이걸 미, 게임을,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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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나? 사네? 와우. 사나? 사네? 와우! 이게 되게 힘들어요. 어? 여기에서 양쪽에서 다 와서 이게 거의 추리해야 돼. 예의, 눈썹이 예리한 사람 할 수 있는. 어, 한 명 죽었죠? 어? 어, 어. 와! 우승했어요! 언제까지 죽나? 언제 죽나? 언제 죽나? 확인하는 클래스 보소. 저 근데 엄청 다르지 않나요? Well done! 돈 준대요! 플러스 십에서 사십 원 줬습니다. 저 여기서 한 번도 이겨본 적이 없긴 해요. 근데 이겼네. 이게 방송이라는 건가요? 음료수 한 잔 먹어주고 그런 의미로. 어떤 사람 보니까 막 걸어다니면 뭐라 해야지? 막 걸어다니면 뭐가 생긴지 아세요? 막 꽃이 생기더라고요. 그 자리에. 그거 신기하더라고요. 그러면은 돈을 많이 모아서 그걸 해보겠습니다. 못하겠지만 이거는 막 무기가 나와요. 무기라 해야 되나? 자, 보이시면 알 겁니다. 보여드리죠. 이거 이렇게 해야 돼요. 이렇게 색이 바뀌면서 여기 닿으면 아예 죽고, 이렇게 봉선에서 여기 달, 여기 닿으면 죽고, 땅 막 사라지, 사라져, 사라져서, 사라져서 죽을 때도 있고, 사라진 땅은 곧 사, 생깁니다. 어, 눈 잘 안 보여. 됐다. 오, 오, 무서워. 여기 봉에다가 죽죠. 여기에서 막, 여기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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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, 죽었어! 아, 좀 가라고 그냥 다 뛰어갈걸. 나 죽여보겠습니다. 이렇게, 어, 이거 하면서 순서만 생기면서 막 터져요. 빠웅! 와, 봉에서 죽을 사람들 많죠. 자, 여기 저는 여기 맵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암냠냠, 암냠냠, 암냠냠냠. 이렇게 미끄럼틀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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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끄럼틀도 있고요. 저 이제 레벨 오입니다. 레벨 오. 음, 이게 다 게임이, 게임 레벨이 엄청 높은 사람들인데, 우와, 이백오십일 뭐냐. 뭐 하루 종일 하나 보네, 이 사람들. 어, 잠깐만. 저 이분 알아요. 여기 칠 번 있잖아요. 칠 번에. 그래서 제가 한번 게임에서 배분, 게임에 들어갔는데 그분 있었어요, 저번에. 오, 그분이, 와. 말이 안 나옵니다.
아, 이거 뭐지? 어려울 것 같은데. 이거 뭐죠? 아, 이거 랜덤으로 이게 위에 있잖아요. 위에 팍 내려오는 거네. 위에 내려오는 건데 여기 먼저 약간 약간 조금씩 내려와서 알려주네. 난 이거들, 아, 이게, 아, 이거 움직여야 돼요. 오! 오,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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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오, 왜, 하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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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개야, 두 개, 두 개! 두 개 싫어, 나 두 개 싫다고, 두 개 싫어! 됐다. 오! 어, 누가 한 명 줬죠. 응? 여러분, 검은색이 나가도 주는 것 같거든요? 근데 검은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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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 이게 계속 환생해서 약간 계속 내려가요, 이게. 계속 가만히 있어도 그냥 가는, 가거든요, 이게 그냥. 아! 아, 아깝다, 그쵸? 아, 진짜 아깝네. 자리는 딱 맞았는데, 아깝다. 아, 저, 아, 조금 더, 더 버티면 시, 아, 조금 더 버틸걸. 아까워. 너무 아까워. 어, 사십 원이냐, 그래도. 이거 뭐죠? 아니, 그거네. 제가 여기에서 이긴 적이 없습니다. <laughs> 딱 봐도 이번에도 그 말을 뭐겠습니까? 바로 지겠다는 거겠죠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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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그거네, 그거. 시계판, 시계판을. 아, 이게 비싼 게 하나 있는데, 그건 줄 알았어요, 순간적으로. 자, 해보죠. 근데 이것도 한번 진 적이 있긴 있는데. 어? 아! 이렇게 안 집니다. 앉아서 바로 죽죠. 죽음, 앉아요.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. 응? 이 사람 방어 같은데, 아닌가? 뭐야, 이 사람? 뭐야, 이 사람 사기야? 뭐, 이 사람? 아, 닫죠. 이 사람, 아, 한, 두 번 남았네, 두 번. 도로도로돈돈돈돈돈, 도로도로돈돈돈. 과연 로그인 한 스킨이 할까요? 로그인 안 한 스킨이 이길까요? 오, 아, 이번 승리네요, 승리. 언제 죽죠, 근데 이 사람? 네, 언제 죽냐고요, 이 사람들. 네? 언제 죽어? 십, 구, 아, 이게 시간 때문에 그렇구나. 아휴, 어이없어서 안 되겠다. 잉, 일, 그, 여기 시간이 다 나와요. 위에, 보이죠, 위에. 이렇게 맛있는 코코아 한 잔 하면은 맛있어요. 코코아 한 잔 해주고 위로 올라가겠습니다. 위로 올라가, 위로 올라가, 위로 올라가서 이거 타볼게요, 이거.
미끄럼틀, 미끄럼틀, 미꾸라지 아니에요. 미끄럼틀. 미끄럼틀. 아, 짜오! 하나, 둘, 셋. 이게 미로 같거든요? 뭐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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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로네, 맞네, 미로네. 저기다, 저기다, 길 저기다. 어. 여기인데? 막혔어. 어디? 여기 아닌 거 아니야? 아, 여기다, 여기다. 어흠. 우리, 우리, 우리들만 있어. 이건 여기 몇 명? 이거 저 어디야, 이거? 너 지금 폐 있는 사람끼리 뭐하냐, 근데. 데이트하는 줄 알겠다, 누가 보면. 어, 저기 길 있어. 저기 뭐가 있어. 여기인데. 뭐야! 이, 이거 이긴 사람 없는 거 아닌가? 이게 미로인데, 아, 아까워. 시간 더 있었으면 바로 갔을 텐데. 자, 이번엔 비밀, 비밀, 비밀기로 가보죠. 자, 이제, 자, 이제 두 판만 더 하고, 그만하겠습니다. 두 판만 더 하고. 어, 와우, 이렇게 밑에. 오, 죽을 뻔. 거북아, 너 공중부양 잘하네? 점프맵 하는 것 같단 말이지. 이거, 우와, 뭐야, 이게. 뭐죠? 뭐죠? 자동차 뭐냐? 죽죠? 이거 어려워, 이게. 그만 게임이 끝납니다. 너무 어려워서. 아, 점프맵이 있, 있는데, 게임 중에. 아, 이거 그거네. 얼음 사라지는 그. 아, 세 시 오십육 분. 이 게임만 하고 이제 나가죠. 알아서 그만할게, 이제, 이거. 아, 네, 바주카, 바주카, 바주카. 바주카, 너 이거 바주카로, 바주카로 사람 뭐 없애버리는 거야, 이거. 와. 저 사람 죽었죠, 저 덕분에? 이 사람 죽이고, 저 사람 죽이고.
음, 끝났어 벌써. 오케이. 자, 어쨌든 개, 재미있는 게임, 미니게임 천국 해봤습니다. 이, 이피아이 어쨌든 게임 해봤고요. 다음 영상.